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취임 이후 처음으로 아시아 순방에 나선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 호주와 대북 압박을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한국은 북한의 반발 속에 오일부터 하반기 연합 군사훈련을 시작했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과 호주는 유엔 안보리의 여러 결의안들이 요구하고 있는 북한의 모든 대량 살상 무기와 미사일 프로그램 포기가 북한 문제에 대한 양국의 공동 목표라는 점을 재확인했습니다. 호주를 방문 중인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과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사 일 미 호주 외교 국방장관 회담을 마친 뒤 이 같은 내용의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호주는 성명에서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 가능한 북한의 비핵화 에프에프브이디를 실현하기 위한 미국의 계속된 대북 대화 노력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두 나라는 모든 유엔 안보리 결의안의 이행을 포함해 대북 압박을 지속하기 위해 다른 협력국들과 함께 긴밀한 공조를 이어갈 것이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Through all waterways, particularly
에스퍼 장관은 호주가 유엔 대북 결의 이행에 적극 동참해준 데 대해 사의를 표했습니다.
I want to thank Australia for its strong partnership and its numerous commitments to security throughout the world, to include contributions to maritime enforcement of U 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on North Korea.
첫 아시아 순방에 나선 에스퍼 장관은 전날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몇 달 내 지상 배치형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하길 원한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배치 지역은 명시하지 않은 채 동맹과 협의할 것이라고만 설명했습니다. 에스퍼 장관은 뉴질랜드와 일본 방문에 이어 구 일에는 한국을 찾아 정경두 국방장관과 회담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First, to demonstrate the priority that, uh, we place on our friends.
이런 가운데 미한 연합군사훈련이 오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지휘소 연습 방식으로 진행되는 이번 훈련은 병력과 장비의 실제 이동이 아닌 컴퓨터 모의 훈련이며 한반도 유사시 위기관리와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위한 훈련이 병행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북한과 이란 등의 핵 확산이 세계에 큰 위험이라며 이에 대응하는 것이 국무장관으로서 자신의 우선순위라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오일 영국 스카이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세계는 여전히 핵 확산이라는 큰 위험에 직면해 있다면서 미국은 북한이 비핵화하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이란이 핵무기 체계를 갖지 않도록 분명히 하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It's great to be with you. Victims, uh, coyotes uh, taking money from these people to transit them uh, through uh, a very difficult.
이어 이런 위험은 수많은 사람들을 위협하고 어떤 순간에 엄청난 위험을 야기할 수 있다고 경고하면서 이런 위험에 대응하는 것이 자신의 우선순위라고 설명했습니다.
북한이 자신들이 쏜 발사체를 방사포라고 주장하면서 이 발사체 진위가 무엇인지 논란이 일고 있는데 유도가 가능한 로켓은 미사일로 분류해도 무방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북한의 잇따른 발사는 정치적 목적이 있다 해도 실질적인 타격 대상은 한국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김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이 방사포라고 주장한 발사체는 최고 마하 육 점 구 속도에 유도 기능까지 갖춘 비행 방식으로 전형적인 탄도미사일의 특징을 보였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브이오에이에 어떤 로켓이든 유도가 가능하다면 미사일로 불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미사일인지 방사포인지에 대한 논쟁보다 북한 미사일의 점증하는 역량과 잠재적 목표물을 파악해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미북 미사일 회담 미국 측 수석대표를 지낸 로버트 아인혼 브루킹스 연구소 수석연구원은 북한 미사일 프로그램이 진전되고 있다며 우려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사거리가 길어졌고 효율적으로 진화했다는 겁니다.
Involved in the missile negotiations then, um, but we were looking at a much smaller capability. Uh, now uh, that capability has grown, and it's much more difficult to control.
북한의 잇단 시험 발사는 미북 간 모종의 합의가 없을 경우 미사일 역량을 끊임없이 강화할 것이라는 경고를 읽히지만 정작 사거리와 고도 등은 한국을 겨냥한 것이라는 데 전문가들은 이견이 없습니다. 미 국방정보국 출신 브루스 벡톨 앤젤로 주립대 교수는 북한이 러시아의 에스에스 이십육 이스칸데르 엠 미사일 기술을 도입해 훨씬 정확도가 높은 단거리 역량을 확보하게 된 것이라며 결국은 한국군과 주한미군 기지를 공격할 역량이 커졌다는 데 논쟁의 여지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There's a lot of advantages it gives them, but the bottom line is it gives them a better capability to target R O C and U S bases in South Korea. Simple as that.
마이클 오헨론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정치적 의미로 본다면서도 한국이 평온을 깨면서 이보다 훨씬 나쁜 행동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 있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김동윤입니다.
올해 난민 자격으로 미국에 입국한 탈북민이 단 한 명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북한의 탈북자 단속 강화와 복잡한 미국의 난민 심사 과정이 주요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 국무부 난민 입국 현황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미국에 입국한 탈북 난민이 전혀 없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오월에 처음으로 여섯 명의 탈북 난민이 들어온 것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모두 이백십팔 명이 미국의 난민으로 정착했습니다.
미국에 입국하는 탈북 난민 규모는 지난 이천팔 년에 서른여덟 명으로 가장 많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에 급격히 줄었습니다. 최근 미국을 방문한 북한 정의연대 정베드로 대표는 브이오에이와 인터뷰에서 북한의 탈북자 단속 강화가 큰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여전히 이제 김정은 집권에 와서 계속적으로 단속이 강화되고 있고 도강을 하다가 국경 수비대에서 총에 맞는 그런 사건도 여러 번 일어나고 있고.
미 국무부는 올해 북한 인권 보고서에서 북한 정부가 국경 지역의 보안을 계속 강화해 허가증 없이 중국으로 밀입국하는 주민의 수가 대폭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북한인권위원회 그레그 스칼라튜 사무총장은 최근 브이오에이에 탈북민들이 미국에 입국하기 위해 거쳐야 하는 난민 심사 과정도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스칼라튜 사무총장은 대다수 탈북민이 미국 대신에 입국 절차가 훨씬 간단하고 정착 지원도 풍부한 한국행을 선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의 대북단체인 노체인의 정광일 대표는 새로운 정착지로 미국을 선호하는 탈북민들이 줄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얼마 전에도 오십 대 아주머니가 왔는데 미국 영주권 받고 했는데 오 년 살았대요, 미국에서. 다시 한국에 왔더라고. 도저히 미국에 적응 못하겠다고. 그러니까 이런 소문이 돌고 있어요.
정 대표는 중국 내 탈북민들에게도 이런 소문들이 들어갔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트럼프 행정부가 난민 정책을 강화한 것도 탈북 난민들의 미국 입국 감소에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VOA 뉴스 이현철입니다.
북한과 중국, 러시아 등 일곱 개 국가가 로힝야족을 학살한 미얀마군과 최근까지 무기 거래를 해왔다는 유엔 인권위원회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유엔 인권위원회 진상조사단은 오일 백십일 쪽 분량의 보고서를 통해 미얀마 군부가 로힝야족에 대한 군사작전을 앞두고 자국 기업으로부터 천만 달러 이상의 기부금을 거둬들였으며 이 자금을 바탕으로 북한과 중국, 러시아 등으로부터 무기를 사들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유엔 안보리 제재 대상에 오른 북한의 무기거래업체 조선광업개발무역회사를 통해 로켓과 지대공 등의 무기를 사들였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서는 지적했습니다. 북한이 가상화폐 거래소와 외국 금융기관을 겨냥한 사이버 공격 등을 벌여 이십억 달러, 이조 원 이상의 금품을 탈취했으며 제재망을 피해 십만 병이 넘는 보드카를 수입하려다 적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아사히신문은 오일 구월 초 발표 예정인 유엔 안보리 전문가 패널 보고서를 입수해 북한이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올해 오월까지 최소 열일곱 개국의 금융기관과 가상화폐 거래소를 대상으로 서른다섯 차례 이상의 사이버 공격을 감행해 최대 이십억 달러, 이조 원 이상을 탈취한 혐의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북한의 사이버 공격 대상 국가는 인도와 칠레, 나이지리아, 한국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조선인민군 정찰총국의 지시를 받은 산하부대가 대량 파괴 무기 개발 자금 조달을 위해 공격에 나선 것으로 보인다고 아사히는 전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지난해 십일월과 올 이월 북한을 최종 목적지로 하는 벨라루스산 보드카 십만 오천육백 병, 약 사만 천 달러 상당이 압수됐다며 대북 제재를 위반한 북한의 사치품 밀수도 여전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의 우호 국가인 베트남이 쉰한 명의 북한인 노동자들을 송환했다고 밝혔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지난달 이십오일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에 제출해 최근 공개된 이삼구칠오 중간 이행 보고서에서 이천십칠 년 관련 결의 채택 당시 베트남의 아흔네 명의 북한인 노동자가 하노이와 하이퐁, 호치민 등에 거주하고 있었지만 이천십구 년 초를 기준으로 이 가운데 마흔세 명만 남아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북한인 노동자 아흔네 명 가운데 쉰한 명이 송환됐으며 이는 유엔 안보리 결의 이삼구칠오에 따라 송환 대상 전체 북한인 노동자 중 절반에 해당한다고 베트남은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